신탁사와 자산운용사의 수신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적금 인하와 맞물려서 자금 이동, 즉 머니무브가 본격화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
지난 칠월 한 달 동안 제주 지역 비은행 금융기관의 수신은 천칠십억 원 급증했습니다. 보합 수준에 머물렀던 유월과 비교하면 불과 한 달 만에 증가폭이 천억 원가량 확대됐습니다. 기관별로 보면 신탁회사가 천이백억 원 증가하며 전월 대비 증가폭이 천억 원 이상 커졌습니다. 자산운용회사도 오백억 원 늘며 두 달 연속 이어진 감소세를 끊고 증가세로 전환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 들어 지난 칠월까지 신탁사 수신은 오천삼백억 원 급증했는데 이는 지난해 연간 증가폭의 세 배 수준입니다. 자산운용사 수신 역시 같은 기간 이천억 원 늘어 지난해 대비 네 배 가까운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흐름의 배경에는 주식시장이 있습니다. 코스피가 삼천사백 선을 돌파하는 등 고공행진을 이어가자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커졌고 자금이 자산운용상품과 신탁상품으로 몰린 겁니다. 실제 도내 한 증권사 관계자는 주식시장 호황 등 영향으로 은행과 타 금융기관 자금이 상당 부분 유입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시중은행 예적금 금리 인하까지 맞물리면서 이른바 머니무브 현상이 본격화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상승세에 힘입어 도내 자산운용사와 신탁사의 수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치로 살펴보면 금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자산운용사 이천삼십육억 원, 신탁사 오천삼백오십사억 원 각각 증가하는 모습이며 이는 연간 증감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이후 가장 큰 폭의 증가세입니다.
정부는 부동산 시장에 쏠린 자금이 생산적인 금융시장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주식시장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자산 비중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제주에선 장기적으로 자금이 주식시장 등으로 분산될 경우 지역경제와 부동산 가격 안정에 도움이 될 것이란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